안녕하십니까. 명상 수련회에서 좌선 중에 의자에, 의자에 기대서 호흡을 지켜볼 때 허리를 세웠을 때보다 몸이 이완되면서 호흡을 편하게 보게 되고 잡념도 덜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. 집에서 좌선 시 의자에 기대어 더 편안하게 호흡을 보게 되었는데 이렇게 좌선 시 자세를 그때그때 마음 가는 대로 허리를 세우기도 하고 의자에 기대기도 해도 될까요?
음, 이것도 운전으로 얘기하자면 운전의 기본 자세가 있죠, 그죠? 운전을 오랫동안 하려면 거기도 허리가 좀 그 곡선에 맞게 잘 펴지는 게 좋습니다. 꾸부정하게 오랫동안 하면 허리에 안 좋을 수가 있죠, 그죠? 그렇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죠. 때로는 편안하게 기대서 운전할 때가 좋을 때가 있습니다. 그죠? 운전이 더 편안하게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명상할 때도 기본적인 자세가 있죠. 어, 허리를 세우고 그래서 하다 보면 오랜 시간 뭐 허리에 무리 없이 앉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기본 좌선 자세가 있죠. 허리를 펴는. 앉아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. 그렇지만 이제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. 때로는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 어, 좀 더 뭐 허리를, 뭐 허리가 굽어지거나 뭐, 뭐 소파에 또는 의자에 등을 기대거나 이럴 때가 내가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더 편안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, 그, 그런 상황에서는 그 자세가 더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우리 기준이 그겁니다. 기준이 기본적인 자세는 있죠. 아마 그게 메인이 돼야 됩니다. 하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죠. 때로는 너무 꼿꼿하게 있는 게 긴장이 됐을 때는 긴장을 풀어주는 게 적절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때로는 뭐 그냥 너무 피곤하면 잠시 누워 있는 것도 이게 또 적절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어떤 거나 마찬가지지만 항상 같은 방법이 통하는 건 아닙니다. 우리 마음은 변하잖아요. 그죠? 변하기 때문에 때로는 바른 자세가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허리가 약간 좀 편안하게 긴장을 풀고 꾸부정한 자세가 오히려 명상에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. 그거는 상황에 자기 마음을 잘 봐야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명상이 잘 된다면 그러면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너무 고정관념에 얽매이면 안 됩니다. 허리를 탁 세우고 S자로 만들어 가지고 하잖아요. 여기에서 탁 이걸 자꾸 의지로 버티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힘든데 버티면 마음속에서 괴로움이 일어납니다. 싫은 마음이 일어납니다. 긴장을 하게 되는 게 많아요. 만약에 그런 자세로 하는데 막 계속 긴장을 하고 있고 자꾸 불만족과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그 자세가 바른 자세가 아닙니다. 자세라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. 자세는 수단입니다. 자세는 우리 마음에, 마음을, 우리 몸, 몸, 몸을 편안하게 해서 몸에 신경을 쓰지 않도록 하게 한 겁니다. 몸에 신경을 안 써서, 안 써서 주의력이 내면으로 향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자세 목적입니다. 자세라는 게 딴 게 아닙니다. 우리 좌선 자세 하잖아요. 이거 왜 하냐? 이렇게 하는 게 몸에 오랫동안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자세이기 때문입니다. 딴 게 아닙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이 자세가 너무 몸에 자꾸 신경을 쓰게 만든다. 이러면 그 상황에서는 이런 허리를 바짝 펴는 자세가 좋은 게 아닙니다. 그럴 때는 뭐 긴장을 풀면서 좀 더 편안하게 하는 게 좋은 자세죠. 근데 또 그렇게 하다가 또 이제 또 그 상황이 안 맞으면 또 이제 허리를 펴거나 이렇게 내 마음에 맞춰서 이 자세를 어, 짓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좀 편안하게 하는 게 좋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. 그런 기준을 가지고 수행 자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